안녕하세요. 유정윤쇼 암밍아웃 유정윤입니다. 오늘은 나우 사회혁신 네트워크 나를 있게 하는 우리 나우 사무국에서 일하고 있는 양세은님 모셨습니다. 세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거쳐가는 순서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암 이관왕 랄라라고 하고요. 지금 소개받은 대로 나우 사회혁신 네트워크에서 value creator로 일을 하고 있는 랄라 양세은이라고 합니다.
네.
주로 암 경험 관련 프로젝트를 맡고 있습니다.
하시는 일도 좀 독특하시고 더 귀에 와닿는 거는 아미 이관왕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왕이었는지.
네, <laughs> 네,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데요.
<laughs> 네네.
첫 번째는 2007년도에 유방암 3기 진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급하게 이제 선 수술을 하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하고 항암 치료를 동시에 6개월간 치료를 했고요. 그 이후에 추적 검사를 하고 잘 지내다가 작년도 13년째 되던 해였던 것 같아요. 추적 검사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이제 뭐 염증 수치가 높다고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만성 골수성 백혈병 진단을 받아서 지금 현재 1년 조금 넘게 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암이 거의 다 나았다 싶었는데 다시 재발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작년에 그 받았을 뭐 충격이나 마음의 상처는 되게 힘드셨을 것 같은데.
네, 한 24시간은 정말 패닉 한다고 그러잖아요. 이런 일이 왜 생기나 이렇게 생각을 처음으로 했고, 뭐, 아, 왜 나한테 암이 걸렸지 이런 생각을 전혀 하진 않았었는데, 두 번 하고 나니까 좀, 이게 뭐지?
네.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굉장히 조금 그냥 입버릇처럼 하도 항암 치료가 힘들었기 때문에 만약에 재발을 하면 나는 두 번 치료를 받고 싶지 않다. 그냥 입버릇처럼 했었는데, 막상 또 진단을 받고 치료가 가능하다고 얘기를 들으니까 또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신 바로 차리고 치료 잘 받고 있고, 그리고 다행히 그 경구용 표적 치료제가 요즘에 너무 잘 나와서 저는 한 3년 계획으로 지금 치료를 잘 하고 있어요.
음, 음.
경과도 아주 좋습니다. 네.
지켜보기에도 되게 이렇게 인상이 밝아 보이시고, 네, 건강해 보이셔서, 그 이관왕이라고 하셨는데 거기에 비하면 되게 표정도 밝으시고, 말씀을 안 하시면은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암 환자들이 사실 이렇게 겉으로 머리가 빠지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은 드러나지 않아서 저도 이제 뭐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조금 있긴 한데 그걸 옛날에 유방암 때 그 부작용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어서 그냥 잘, 네, 쫓아다니면서 치료도 하고 잘, 네, 겪고 있습니다.
네. 세원님은 남들하고 다르게 지금 두 번을 겪으셨잖아요. 그러면은 생각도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내가 왜 암이 걸렸을까라고 생각을 다들 해보실 건데 세원님께서는 내가 이래서 암이 걸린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점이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에는 그때가 30대 한 초반이었는데 갑자기 몸도 피곤해지고 얼굴 혈색이 안 좋다고 이모가 이제 병원에 한번 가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생전 처음으로 이제 산부인과에 갔는데 사실은 거기서 이제 조금 놓친 거죠. 그리고 6개월도 안 돼서 제가 이제 자가 진단으로 뭔가 그 멍울 같은 게 만져져서 병원을 갔을 땐 이미 벌써 3기였던 거죠.
네.
근데 그때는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있지 하고 뭐 정신 차리고 보니까 부모님은 당연히 뭐 부모님 탓을 하시고, 그리고 또 가족들은 제가 그 당시에 굉장히 일 중독처럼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 뭐 휴가도 안 가고 막 이렇게 일을 했었는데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랬던 거다 했는데, 저는 사실은 그냥 누구에게나 오는 일이고 그냥 운 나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최근에 또 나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암밍아웃을 하신 거를 지금 오픈을 하셨잖아요. 그 암밍아웃을 하게 된 계기라든지 달라진 점이라든지 있으실까요?
네, 지금은 밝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도 어두운 터널 속에 있었고요.
네.
첫 번째 2007년도에 치료를 되게 열심히 잘했어요. 잘하고 이제 회사도 복귀하고 조금 어려움을 겪었지만 조금 더 괜찮은 그런 직장도 들어가고 막 진급도 되고 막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우울증이 왔어요. 그래서 극단적인 생각도 저도 한번 했었고요. 우울증 치료도 받아봤고 막 이랬는데 그때는 사실은 조금 감추기 급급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계기로 뭔가, 아, 우리 한 번씩 다 겪는 과정이지만 나에 대해서 이제 집중하게 되고 뭔가 내 행복은 어딨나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냥 회사 다 그만두고 미쳤냐는 소리 하면 들으면서 이제 그냥 불쑥 영국을 가서 한 6년 정도 살았었거든요.
네. 아, 그럼 암을 경험하신 상태에서 영국으로 가신 거였어요?
네, 그게 계기가 됐죠. 예, 그렇게 했었고, 그리고 거기서도 사실은 사람들이 저를 암 환자로 보는 게 별로 달갑지 않아서 새로운 그 사람들과의 새로운 관계에서는 굳이 안 밝혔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전에 관계했던 사람들은 제가 암이 걸렸다는 걸 모르는 경우도 있고, 뭐 초등학교 친구들 뭐 이렇게.
네. 네네.
근데 이번에 이제 사실은 두 번째 이관왕이 되면서는 에이, 뭐 또 인생이 또 이렇게 짧을 수도 있겠네라는 생각을 하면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좀 더 되게 좀 자연스러워지고 먼저 제가 웃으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주 옛날에 어렸을 때 친구들은 몰랐던 거를 지금 공개를 하셨잖아요.
네.
공개적으로 제가 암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신 이후에 혹시 후회한 적은 없으세요?
아니요. 후회하지 않고요.
네.
진작할 걸 처음에 하고 그랬으면 좀 제 마음이 훨씬 가벼웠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번에 사실은 이렇게 이제 페이스북에 이렇게 편지를 좀 길게 썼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영국에도 있었고 조금 그 계기로 그러니까 뭐 많은 친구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여러 나라 애들 지금 흩어져서 살고 있고 해서 이제 영어로 좀 그 포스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막 다들 응원을 하는 그런 게 굉장히 저한테 큰 힘이 됐었고, 아, 내가 괜히 이렇게 움츠렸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음, 힘이, 네. 음, 네.
저는 아, 진작 할 걸.
음.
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면 지금 랄라님처럼 이렇게 암밍아웃을 해서 훨씬 홀가분해지고 가벼워지고 삶이 조금 달라 보이는 경험을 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아직까지 제가 암입니다를 숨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분들한테 혹시 암밍아웃을 하세요라고 권유하고 싶으세요?
저는 그냥 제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본인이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했을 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누가 떠밀어서 굳이 자기 성향에 맞지 않게 아밍아웃 할 필요도 없고, 저처럼 또 지금 아밍아웃 하는데 13년이 걸린 것처럼 계기가 됐을 때 하는 거고, 근데 추천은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어요.
네. 네.
훨씬 긍정적인 그런 효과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세훈님하고 처음 얘기를 나누고 있긴 한데 더 오랫동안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시간적인 한계도 있고 하니까 지금 먼저 암을 경험하셨고 14년 동안 움츠리고 계셨다가 공개도 하셨고 여러 가지로 지금 암을 이제 시작하신 후배님들한테는 다양한 면에서 큰 선배님이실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막 암에 입문하신 후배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요?
네, 저는 암이 걸려서 제가 인생이 많이 바뀐 사람이에요. 그리고 뭐 말이 조금 웃길 수도 있지만 암에 걸리길 오히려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지 않았으면 제가 생각하는 이 삶의 가치를 못 느꼈을 테라서 저는 암에 걸렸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것도 아니고 요즘에는 이렇게 치료도 잘 돼서 저처럼 두 번씩 경험을 해도 이렇게 또 열심히 일도 하고 재밌게 또 즐겁게 살고 또 룰루랄라 합창단에 들어가서 노래도 같이 하고 막 이런 것처럼 보다 재밌는 그런 새로운 경험들을 하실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이 아밍아웃, 네, 책을 내신 분들도 옆에 계시지만 같이 서로 도와가면서 얘기를 나눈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니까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세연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암에 걸렸다고 해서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고요. 암이 걸려서 고마운 일들이 많이 생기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을 통해서 지금 주변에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이 활동들이 즐겁고, 아까 잠깐 세연님하고 얘기를 나눴었는데 저희가 만약에 암에 걸리지 않았고 룰루라 합창단을 모르고 나우를 몰랐다면 이렇게 멋진 경험들을 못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정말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저게 무슨 말이지 하실 수도 있겠어요. 그렇지만 주변에 혼자가 아니고 암이라고 끝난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인생으로 또 받아들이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의 마지막 구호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I'm fine, thank you, and you!
네.